자, 오늘은 굿모닝 익스텐션과 기역자 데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등 위주와 뒷근육 위주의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회복을 위해. 네. 오늘도 화이팅!
파이팅!
와, 배가 덜덜 떨려요.
코치님, 굿모닝은 어디 근육 강화에 좋은 운동일까요?
네. 굿모닝은 등과 허리 그리고 둔근과 대퇴 이두의 이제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이게 역도에서 중요한 게 굽혔다 피는 동작이잖아요. 그러면 뒷근육이 세야 돼요.
음.
그래서 역도 선수들은 이거를 간간히 합니다. 네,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벌써 허리에 펌핑이 왔네요. 다음은 둔근이 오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실 때 팁은 배에 힘을 빼면 안 됩니다. 배에 힘을 꽉 주고 중심 밑에 두고 그 다음 천천히 고관절을 뒤로 빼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턱대고 허리를 숙이시면 허리 나갑니다. 네, 조심하세요. 강해져야 돼. 하지 말았어. 됐어.
안녕, 어떻게요? 안녕. 자, 됐습니다. 안녕.